고치시고 싸매시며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말씀 앞에 나아와 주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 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보혜사 성령님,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지금 이 시간 메마른 나의 영혼에 성령의 단비를 부어 주옵소서. 말씀을 묵상할 때 저의 생각과 고집이 앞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그래서 제 입술의 말과 마음의 생각이 온통 주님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묵상하는 말씀이 지식으로 끝나지 않고 제 삶을 움직이는 능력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 간구합니다. 우리를 형통하게 해 주십시오. 이어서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그래서 그들은 금식하고 기도한 뒤에 두 사람에게 안수를 하여 떠나보냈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그래서 그들은 금식하고 기도한 뒤에 두 사람에게 안수를 하여 떠나보냈다. 주님, 간구합니다. 우리를 형통하게 해 주십시오. 이제 말씀을 읽고 마음에 와서 부딪히는 단어나 구절, 이미지를 묵상하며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며 마음속으로 비슷한 소원을 품습니다. 오늘 하루가 무탈하기를, 내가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풀리기를, 우리 가정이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백십팔 편의 기자도 우리의 이 마음을 대변하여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간구합니다. 우리를 형통하게 해주십시오. 형통, 참 듣기 좋은 말입니다. 막힌 것이 없이 뚫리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된다는 뜻이죠. 우리는 누구나 이 형통을 원합니다. 내 삶의 자리가 든든해지고 창고가 채워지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는 안정된 상태를 우리는 형통이라고 부르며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완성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사도행전 십삼 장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 형통의 개념을 조금 더 깊고 넓은 곳으로 데려갑니다. 당시 안디옥 교회는 형통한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안디옥 교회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말씀의 깊이가 있었으며 무엇보다 바나바와 사울이라는 걸출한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가장 평안하고 형통하던 바로 그때에 성령님은 전혀 예상치 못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성령께서는 그들을 안디옥에 안주하게 하지 않으시고 따로 세워 떠나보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교회는 기도한 후 그들을 떠나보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진정한 형통은 꽃이 피어 있는 상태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꽃이 떨어지고 그 자리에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안디옥에만 머물면 큰 교회라는 꽃은 유지되었겠지만 세계 선교라는 열매는 맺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의 상황과 맞물려 깊은 울림을 주는 한 시가 있습니다. 바로 이형기 시인의 낙화라는 시입니다. 가야 할 때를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봄 한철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분분한 낙화, 결별이 이륙하는 축복에 쌓여 지금은 가야 할 때. 시인은 꽃이 지는 것을 슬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꽃이 져야만 그 자리에 녹음이 우거지고 마침내 열매가 맺히기 때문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바나바와 사울은 가장 화려하게 피어난 꽃과 같은 존재들이었습니다. 모든 성도가 그들을 사랑했고 그들 곁에 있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가야 할 때다. 안디옥이라는 편안한 줄기에서 떨어져야, 열방이라는 땅에 떨어져야 비로소 열매가 맺힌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주님, 우리를 형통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틀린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진정 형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형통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이전보다 조금 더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형통은 단순히 내 자리가 높아지고 단단해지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 가야 할 때다 라고 말씀하실 때 내가 가진 것을 기꺼이 내려놓고 흘려보낼 수 있는 넉넉한 마음까지 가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꽃이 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더 큰 열매를 맺기 위한 축복의 결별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움켜쥐어서 썩어버리는 물 웅덩이가 아니라 흘러가서 생명을 살리는 강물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형통을 누리되 그 형통을 주님의 뜻을 위해 아름답게 흘려보낼 줄 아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 오늘 우리는 평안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내 창고가 가득 차고 내 자리가 견고해지는 것만이 복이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좁은 시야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화려하게 피어있는 꽃으로 남기보다 기꺼이 져서 열매 맺기를 선택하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 내 손에서 떠나가는 것들이 혹은 내가 포기해야 하는 것들이 끝이 아니라 더 풍성한 생명을 위한 거룩한 걸음이 됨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나 혼자만 배부른 고인물이 아니라 메마른 곳을 적시는 흐르는 강물이 되게 하시고 결별이 이룩하는 복을 믿으며 담대히 나아가는 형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생명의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잠잠히 머무르며 다음의 질문들을 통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지금 내가 간절히 바라는 형통은 무엇입니까? 내 성을 높게 쌓아 올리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가진 좋은 것이 담장을 넘어 이웃에게까지 흘러가는 것입니까? 둘째, 내 창고에 쌓인 것들 중 이미 유통기한이 지났는데도 움켜쥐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과 말씀으로 계속해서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겠습니다.